여러분 안녕하세요. 애비랜드 담당 에비마스입니다. 오늘은 이 딥스 바로 할 수 있는 운동, 가슴 하부 운동을 알아볼 텐데요. 자, 벤치프레스나 뭐 이런 걸 많이 하는데 나는 가슴 하부가 처져 있고 발달이 안 된다. 저 같은 경우 보시면 손가락이 세, 네 개 정도 들어갑니다. 이 경우 저, 저는 딥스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하부 자극이, 하부 운동을 굉장히 많이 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딥스를 좋아해서 하부 성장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딱 보셔도 가슴이 아무리 크게만 나와도 모양이 안 만들어져요. 뭐 윗가슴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지만 하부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딥 바로 하부 운동을 하는 방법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딥스 아마 많이 해보셨을 텐데요. 그냥 하시는 분들은 상체를 세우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런 경우에는 물론 삼두근이 들어가긴 하지만 딥스를 할 때는 어, 가슴을 위한 딥스를 한다, 하부를 위한 딥스를 한다 할 때는 좀 더 숙인 방식의 딥스가 필요합니다. 자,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엉덩이 살짝 들어올린 상태로 가슴을 쭉 내려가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런 식으로 하시게 되면은 삼두보다는 가슴의 비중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뭐 평소에 가슴 라인을 만들고 싶어요, 처진 가슴을 올리고 싶어요, 그런 남자분들께서 하시게 되면 굉장히 좋은 운동입니다.
저 질문 있습니다.
네.
그 아래 딥스를 꼭 해야 되는 이유가 어떻게 왜 해야 되나요?
아, 딥스, 상체 스쿼트라고 한다 그러면 풀업 있죠? 풀업과 마찬가지로 딥스는 맨몸으로 할 수 있는 최고의 상체 미는 운동입니다. 뭐 벤치프레스라는 운동도 있지만 벤치프레스는 뭔가 기구로 인위적이 만, 인위적으로 만든 운동이다 그러면 딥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자연스럽게 내 몸만으로도 할 수 있는 운동이고, 또한 이제 벤치프레스를 하시면서 뒤쪽 이 어깨가 보시면 정면으로 내려가는 거 고중량이 들어가게 되면 후방 쪽이 좀 취약해지기 때문에 오히려 딥스가 어깨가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생각보다 그죠, 어깨 가동성만 잘 나오신다면은 내렸을 때 무게가 위쪽에 견갑대가 받쳐주기 때문에 오히려 더 딥스가 고중량을 들어갈 때 안정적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뭐 벤치프레스 대회 나가기 전에 뭐 거의 딥스만 일, 이 년을 하다 벤치프레스 실제 뭐 예행 연습 한 일, 이 주만 하고도 뭐 백오십, 백육십을 들었으니까, 물론 딥스에 많은 중량을 추가를 해서 중량 딥스를 했지만 그런 식으로 하시더라도 충분히 가슴 운동은 딥스 하나만으로도 충분하기 때문에 뭐 특히나 뭐 벤치하면서 어깨가 아프신 분들은 딥스를 한번 해보시면서 상태가 괜찮다 하시면은 딥스로 전향을 하셔도 됩니다.
딥스를 하면은 아랫가슴이 좀 위로 올라와가지고 네모난 직사각형의 가슴을 만들 수 있는 건가요?
네. 아, 아무래도 이제 딥스가 이제 아래쪽 라인을 발달시키는 운동이기 때문에 뭐 전면 전체적으로 한다고 해도 어, 경력이 쌓이고 구력이 쌓이게 되면 아랫가슴이 올라오긴 하는데, 그에 비해서 어, 똑같은 경력이라 쳤을 때는 딥스, 아랫가슴 운동을 병행을 해서 하게 되면 상대적으로 더 빨리 라인이 잡히게 되고 처지는 게 없을 수 있습니다.